다른 강아지도 진짜 좋아하면은 이렇게 서로 놀, 맞으면 이러더라고. 지치질 않아, 지치질 않아. 끝도 없어, 끝도 없어. 아. <laughs> 아유, 내가. 아니, 이렇게 둘이 이렇게 난리가 났어, 그래. 아, 그래, 이리 와, 이리 와. 같이 놀아. 같이 놀아. 아. <laughs> 같이 놀아. 어. 아유, 관심을 가지고 얼른 얼른. 아유, 아유, 아이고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안 돼.
<laughs> 너무 나무라지 마요. 그냥 살살해. 너무 나무라지 말고.
얘가 뒤, 뒤에서 뭐 하려고 해가지고.
어. 어, 끈만, 끈만 살짝 잡아당기고.
그렇게 좋아?
<laughs> 네. 어, 아유.
아이고, 이거.
끝, 얘네들 이렇게 지치지도 않아. 아.
장난.
<laughs>
좋아?